안녕하세요. 트럭 판매왕입니다. 친절한 상담은 물론 제작 및 수리까지 직접 관리하며 백 퍼센트 실매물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트럭 판매왕을 검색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동해 사삼삼 일 톤 크레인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되었으며 주행거리는 만 육천삼백오십오 킬로미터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무사고를 자랑합니다. 보시다시피 이천이십 년식인 만큼 외관과 내부는 정말 깨끗하고 좋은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도 되지 않아 작은 흠집도 보이지 않을 만큼 깔끔한데요. 게다가 적재함도 휘어진 부분 없이 신차 못지않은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매입 후 일 급 공업사에 맡겨 한 번 더 점검을 마쳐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동해 사삼삼 일 톤 크레인은 지상고가 낮아 지하주차장까지도 원활하게 진입이 가능하며 지상과 지하 등 다양한 장소에서 적재와 인양이 가능하여 활용도가 높습니다. 동해 일 톤 크레인 장비는 동해 사삼삼 엘 모델이 장착되어 있어 큰 메리트를 가지는데요. 중량물 인양 전용 유압 크레인으로 오 단 붐을 자랑하며 귀한 매물이니 눈여겨봐주세요. 장비 연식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식이고요. 정격하중은 천육백 킬로그램, 일 점 이 미터입니다. 메인붐인 일, 이, 삼 단은 자동 인출이 되고 수동붐인 사, 오 단은 수동으로 인출하시면 되고요. 최대 인양 높이는 메인붐 오 점 오 미터, 수동붐 육 미터이며 최대 작업 반경은 메인붐 삼 점 팔 미터, 수동붐 사 점 삼 미터입니다. 작업 범위도 참고해주세요. 차체 지지대도 수동으로 확장할 수 있어 작업 반경 내에서 안전한 작업이 가능하다는 부분 역시 동해 크레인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장비를 컨트롤하는 레버대는 누유 없이 깨끗하며 비상시 모든 시스템을 정지할 수 있는 비상 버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무선 리모컨으로도 장비를 조종할 수 있어 더욱더 편한 동해 사삼삼 크레인입니다. 차량 내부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원래도 깔끔한 편이었는데요. 세차를 해두어 더욱 쾌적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옵션들은 모두 구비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운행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을 통해 앞서 소개한 대로 주행거리가 짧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넉넉한 트레드를 가지고 있어 교체 없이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라벨 참고 부탁드려요. 동해 사삼삼 일 톤 크레인에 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트럭 판매왕으로 문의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